어, 뭐야. 아, 다시 먹어버리네. 아, 뭐야, 이거 눌리네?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다 눌러보자. 뿅뿅이 뿅뿅뿅뿅뿅 뿅뿅뿅 뿅뿅뿅뿅. 됐다. 오! 어, 얘 자는 거 같다 갑자기. 그죠? 지금 자는 거 같죠? 눈을 감았는데? 뿌룩뿌룩 뿌룩뿌룩 뿌룩뿌룩. 어! 뭐야 이게? 이상한 용가리 같은 친구가 있는데? 아, 이거대로 누르라는 건가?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케이. 대각선. 좋아 좋아. 알았어 알았어. 이, 삼. 대각선 내려오고 둘, 셋, 넷. 오케이. 이거! 어? 아, 됐다. 어, 뭐야? 일단은 내려가 볼까요? 구멍 같은 게 생겼나? 오케이! 어, 박쥐? 이게 뭐지? 뭐, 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아! 이거 높이를 이렇게 맞춰줘야 되네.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이해, 이제 이해했어. 처음에 이해를 못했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건너가지고, 그렇죠? 이제 여기를 내리면 되겠죠? 아, 이거 좀 더 내려야 되는데. 오케이, 됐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야, 뭐야, 박자 하나 어디 갔어? 야, 라라라라라. 아, 이거를 좀 더 내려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이런 거였네. 아, 이렇게 하는 게임이었죠. 좋습니다. 자, 되돌아갑시다. 아, 이런 거였네. <laughs> 야, 원숭이 뭐냐? 야, 귀엽다. 온천 원숭이 아니야? 아, 안녕? 에이, 너 뭐야? 저리 가. 자리 없어. 그거 정말 치사하시네요. 음, 이게 뭐야? 어. 아, 그러니까 저 온천물을 일로 끌고 와서 여기다 부어주면 이거를 타고 뭐 어떻게 되는 것 같은. 아, 뭐 하는 게 없나? 아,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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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렇게. 여기로 가면 이렇게 가겠지? 아, 물이 새네요, 지금. 여기 보니까. 그러면은 저 아저씨가 상당히 승질이 많으신 분이야. 누구한테 말을 걸어야 되지? 일단 다시 내려가자. 이 펌프질을 하면은 저 위쪽에 뭔가 일어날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아니, 왜 일로 물이 나와? 설마 여기서 물이 이렇게 나오나? 아니, 분수처럼 나오려나? 음... 뭐 딱히 그렇게 퍼즐 푸는 거 사모로스트 하시네. 네, 지금 사모로스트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어? 아, 이걸 또 빼는 거네. 저희 내려가자. 됐어. 됐나? 아, 물이 일로 새는데? 이걸 가져와야 되나? 일단 올라가 보자.
이거를, 아, 오케이, 됐다. 자, 이제 이걸로 하면 이쪽 위로 이제 물이 통하겠지? 자, 자, 그렇지. 아, 그렇지. 물 나온다. 물을 뿌려.
이야.
오케이, 된 건가? 야, 계속 뿌려봐. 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면 또 뭐 하는 게 있겠지? 아, 뭐야? 아, 아, 뭐야? 아, 이거 다시 원래대로 해놓으라는 건가? 어허, 저 엄청난 원숭이인데? 아, 이 원숭이가 아주 분노하고 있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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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됐지, 됐지, 됐지. 아, 아이, 또 싫어? 됐어? 아, 됐다. 어, 기분 좋아졌죠? 기분 좋아졌어. 자, 웃고 있죠? 자, 돌아갑시다. <laughs> 막 집어던지네, 저게. 아, 나 저 녀석 어떡하면 좋아, 저거. 오케이. 이제 그냥 가려니까 또 이 집어던지네요. 좋았어. 이거 타고, 이거 타고, 그 다음에 여기 타고. 아, 아, 뭐야. 아, 벌떼 꼬여. 저찌됐건 뭐 잘 됐죠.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건너가 봅시다. 반대쪽에도 길이 있었구나. 야, 이건 뭐냐? 이번엔 네 개냐, 이거? 어, 일단 문이 있는데. 어? 안 열려? 아, 일로 들어갈 수도 있네요. 일로 들어가면 뭐야, 어디 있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소리 듣는 게 있네요. 자, 소리도 들어보고. 오케이, 사운드를 들어줬더니, 오! 이상한 버섯 위치가 있는데? 아래쪽으로 해서 위로 올라오라고? 아, 모양이 이건데? 모양이 이 모양인데 여기로 들어가서 일로 나오게 하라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로 나왔거든요? 어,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건 뭐야? 뭐지? 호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 이건 아닌 것 같고. 여기로 들어가면, 아, 여기서 나오네. 자, 이쪽 구멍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 구멍은 여기서 나오나? 어, 뭐야? 아, 일로 나오네 또. 뭐야? 아, 뭐야? 얘도 소리 들을 수가 있네. 소리 한번 들어볼까? 아, 아주 코 자고 있죠. 어, 어, 잘 자고 있구나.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건가? 어, 뭐 없는데. 일단 여기 모르겠다. 일단 건너가 봐요. 어, 이럴 수가. 딱따구리가 있어. 어, 이건 뭐지? 아, 간다. 야호! 오케이. 자, 나오고. 위에 굴뚝 막으면 집에 뭔가가 나, 뭔가가 나와요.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일단 해보고 그 다음에 저거 한번 굴뚝 한번 막아볼게요. 야, 뭐냐? 아, 안녕하세요. 아우야. 아우야. 뭐지, 얘네? 어? 뭐지? 음. 어, 이게 뭐야? 이거 또 뭐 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이, 이건 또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뭘까요? 뭐야? 뭐야 이게? 어, 어, 뭐야? 오! 어, 이거 소리 들어보자. 안녕하세요. 야, 무슨 소리가 난다? 자, 뭘까요? 어, 볼 수 있어. 대신 불어줬더니 오! 오! 아, 이거 위치 알려준다. 한 시, 열한 시, 일곱 시, 한 시, 열한 시, 일곱 시. 오케이. 한 시, 열한 시, 일곱 시. 아, 오케이, 나이스. 한 시, 열한 시, 일곱 시. 좀 읽어 눌러서 한 시, 열한 시, 일곱 시. 이걸로 조정하는 거였으니까 일곱 시면 여기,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한 시 됐나? 아, 얘네 노래 불러.
<laughs> 어, 뭐야, 된 거야 또? 얼. <laughs> 야, 이거 뭐야, 뚜껑 날라갔어. 우후! 아싸! <laughs> 얘 뭐냐? 아, 귀여워. 아, 노래 잘 부르는데? 야, 비트박스 죽이고요. 끝내주고요. 아싸, 신난다. 나도 춤을 춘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호! 베스트라이! 와호! Oh yeah! 아, 끝내줍니다.
와우, 야, 노래 잘 부르는데? 야, 음악 신난다, 이거. <laughs> 야, 이 음악 계속 듣고 싶어. 와, 잘 부른다. 자, 일단 이거 흔들 수 있으니까 이거 흔들어서 부러뜨리는 걸까요? 뭐지? 어어, 뭔가 떨어졌어. 어, 뭐야? 야, 뭐야, 자식이 나왔는데? 이건 뭐지? 뭐야? 이게 뭘까요? 뭔가 뚜껑이 열리는데? 어, 뭐 나온다. 어치. 에? 자, 이상한 거를 얻어줍니다. 오케이, 뭔지 모르지만 주머니 넣었고. 아싸, 신난다. 얘 음악 돌았네. 와. 야, 너네 노래 잘한다, 야. 야, 너네 가수 해도 되겠다. 응원할게. 유후! 아, 뭐야, 이건. 아, 아, 뭐야. 돌아가는 것도 수동이요? 아이, 참. <laughs> 에이, 돌아가는 거 수동이잖아, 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후. 예. 땡겨. 그렇지. 흥야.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되는가? 짠. 오케이, 좋았어. 자, 내려줍니다. 자, 일단 여기 와가지고 집구석 뚜껑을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막아야 뭐 나온다 이거죠?
자, 막아. 오! 야, 뭐야, 저 치킨 닭다리 같이 생긴 애는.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들어간. 어?
음.
어? 아, 저 사람 몰래 들어가야 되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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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됐어. 고고고고. 됐어. 오, 뭐 이상한 데 나왔어요? 야, 뭐야, 이거 목 매달아 죽는 거야? 설마 여기서 엔딩? 어? 뭐지? 여기 뭔가 연기가 났거든요? 들어가봐. 아, 여기 위로 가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아, 이것도 순서네. 일, 삼, 일, 일, 삼, 삼, 일, 삼, 삼, 이, 사, 일, 삼, 삼, 이, 사, 이, 일, 삼, 삼, 이, 사, 일. 그렇지! 우와. 어, 어, 뭐야? 사운드 들을 수 있는데? 얘 소리 한번 들어보죠. 들어봐. 와, 음악 봐라. 와, 노래 완전 좋아요. 오케이. 남녀 한 쌍이. 뭐야? 파란색 일, 이? 빨간색 일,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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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일, 이, 일, 일, 이?
아! 아, 그러고 보니까 더듬이 색깔이 다르네, 이게. 들어가봐. 자, 그러면은 아까 그 순서대로 한번 제가 눌러볼게요. 여기서 일, 이, 일, 이, 그 다음에 삼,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그렇지! 이거야. 아, 이거였네. 오케이! 우와! 오케이! 음향이 좋아.
유후.
뭔가 이 캐, 이게 내, 내 캐릭터 같은데? 지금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약간 내 캐릭터 같아. 자, 어찌됐건 여기까지는 뭐 클리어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다시 돌아가 보죠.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게 아까 끈적끈적 했었거든요, 캐릭터가 만졌을 때. 그래서 아마 끈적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조금씩 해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 맞네. 아, 이 풀이었네, 풀. 그럼 이거를 여기다 이런 식으로 발라줘. 좋았어. 하나씩 다 발라줍시다. 됐지? 이제 이거를 맞춰주기만 한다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유후.
됐어. 나이스. 어, 뭐 소리 난다. 뚱딱뚱 뚱딱뚱 뚱딱 뚱딱 뚱딱뚱 뚱뚱따 뚱뚱따 뚱뚱따. 자, 이제 뭘까요? 이게 끝일까요? 여기서 뭔가 열쇠를 얻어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아, 저게 됐으니까 이제 물을 담을 수 있겠다. 자, 물을 담아줍니다. 뭐야, 이거 옆으로 다 새. 아, 이제 물이 받아졌죠? 오, 뭐야?
이요.
오케이, 요 구멍 나왔어. 자, 일단 저기로 한번 가봅시다. 어? 밑으로 화살표가 있긴 한데? 오케이. 아, 들어가네요. <gasps> 와, 이거 뭐야? 자, 그러면 이것도 순서대로 해줘야겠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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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이, 이. 오케이! 오, 뭐야?
어, 잠깐만. 빨간색과 파란색이잖아. 그러면은 음향이 좋아. 이거, 이거 사용했던 거, 이거. 그렇지, 이거죠. 오! 오케이, 열쇠. 나이스, 나이스. 야, 가져가자. 이거 빨리, 빨리 올라가. 자, 이제 올라가서 그 아까 이상한 고구마 같이 생긴, 닭다리 같이 생긴 그 행성에 가서 이제 열쇠를 꽂아주면 되겠죠? 자, 열심히 올라갑시다. 크, 좋아. 자, 타고 올라갑니다. 그렇지. 자, 가볼까요? 출발합니다. 우샤. 가자.